성락교회에서 보내주신 책을 통해 큰 은혜를 받았고, 이렇게 편지를 통해 감사의 인사를 드릴 수 있어 기쁩니다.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고 싶다는 갈망이 생겼습니다. 저는 현재 대학교 4학년에 재학 중이며 졸업까지 약 6개월 정도 남았습니다. 집에서 캠퍼스까지는 약 30분 정도 걸립니다. 저에게 책을 소개해준 마피다 형제와는 룸메이트이며 함께 중보기도자 그룹에 속해 있습니다. 이곳 나이지리아는 지금 기독교에 대한 박해가 심하고 신앙을 지키는 것이 쉽지 않으며 기독교인들에게 취업의 기회조차 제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현재 저는 교회에서 청소년 그룹을 맡고 있는 리더로 섬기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이 책을 읽으면서 매우 기뻐하고 있고 책의 내용을 함께 나누며 신앙을 성장시키고 있습니다. 성락교회에서 제공해 주신 책은 저뿐만 아니라 우리 지역 전체에 큰 축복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 귀한 서적을 담임 목사님께도 전해드렸는데 목사님께서도 매우 기뻐하셨습니다. 얼마 전 목사님의 방에 갔을 때 책을 읽고 계시는 모습을 보았을 때 감격스러웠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 책을 좋아하고 또 수요도 많기에 추가로 요청드립니다. 또한 성락교회에서 보내주시는 설교 영상을 듣고 느낀 바를 나누는 시간을 형제 자매들과 갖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더욱 알고 싶고 그분의 뜻을 깨닫고 싶습니다. 그러나 데이터 사용이 어려운 환경이기에 온라인 자료를 이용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책을 통해서도 말씀을 배울 수 있기에 주신 서적을 통해 계속해서 배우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제공해 주시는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 변화되고 신앙이 더욱 굳건해지는 것을 보며 이 귀한 가르침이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보내주실 책이 도착하면 그것도 함께 깊이 묵상하고 소감을 나누겠습니다. 저는 말씀을 통해 더욱 강건해지고 나이지리아의 많은 사람들에게 이 복을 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성락교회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은혜가 성락교회 위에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